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일 주년에 십이 주년은 없을 거라고 했는데 십이 주년이 와버려가지고 여캠 최초로 십이 주년을 여러분.
지저스.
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십이 주년. 제 진짜 친한 동생이에요. 예, 저희 핑크. 어머, 또, 또 가져와. 또, 어머머머. 저 이것 때문에 울었어요. 저 십이 주년 축하한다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 뭐야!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여러분, 죄송한데 또 일단 우리 혜빈이가 또 준비한, 아우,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살, 세상을 이제 나쁘게 살지 않았나봐요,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해요. 생일 아닌데, 기념일인데. 십이 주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십 주년 때는 울었던 이유가 칠억이라는 돈을 사기를 당했어. 그래서 제 전 재산을 잃어가지고 편지를 쓰면서도 제가 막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많아서 이, 이 편지는 여러분 진짜 간결하게 썼는데 유튜브 각대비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쓰네요. 일단 십이 주년을 기념해서 축하해주러 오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대학생 때 설레는 마음으로 인터넷 방송을 시작한 게 벌써 십이 년이 흘렀네요. 방송을 하는 십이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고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었던 시간들이 지나고 보니 제 모든 일상과 삶이었네요. 방송은 제 삶의 전부였어요. 방송을 하면서 피할 수 있는 때가 와도 피하지 않았고 <clears throat> 힘들거나 아프고 지칠 때도 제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견뎠습니다. 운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기에 이번 기념일은 저에게 의미 있고 특별한 날입니다. 지금 제 방송을 지켜보는 비제이분들에게도 혼자가 아니라고, 노력하는 사람에겐 기회가 분명히 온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요즘 제가 방송하면서 힘에 부치는 게 많이 느껴져요. 보고 싶은 사람도 많고 아쉬운 마음에 후회와 반성을 반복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저를 오해하고 혹은 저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나빴을 모든 분들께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경험이 없었고 경솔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해주세요. 힘든 때에도 십이 주년을 축하해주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가린이 지금까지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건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받은 사랑만큼 저도 꼭 다른 이들에게 보답하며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또 울었네요. 아, 저 왜 이렇게 글을 잘 쓰는
아, 제가 또 이번에 십이 주년 맞아서 마스크 기부했어요, 여러분. 십이 년 동안 방송해주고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해가지고 어려운 시국에 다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신 별풍선으로 기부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기부한 거예요, 여러분. 음. 사실 진짜 십 주년 때 사기를 크게 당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방송할 계기가 한 번 더 생겨서 이렇게 온 거예요. 아, 이렇게 좋은 날 저희 매니저가 정말 막말을 하네요. 예. <laughs> 지가 가진 돈 다 잃어봐야. 가을이가 저한테 이거 줬어요. 이거 잘 안 보이죠? 화환이에요, 화환. 와! 이거, 이거 꼭 출연해줘야 돼, 이거. 요즘 나 닮아갖고 생색을 엄청 많이 내거든. 음.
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와! 깜짝이야, 씨. 가을아! 어, 가을아!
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가을아. 이게 맞는 거니, 가을아?
내년
걱정하덜덜 마세요. 제가 오늘 진짜 제가 무슨 꿈 꿨냐면 오늘 어떤 얘기를 하다가 아, 그럼 여러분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대기함을 띄워놨는데 유튜브에 내 영상을 띄워놨거든. 근데 그게 갑자기 야동으로 바뀌면서 으악 하면서 컴퓨터를 끄고 방종이 된 거야. 기념일날. 그러니까 보고 꼭 지워 그런다. 아니, 유튜브 보면은 랜덤으로 넘어가는 영상 중에 나 그런 거 안 봐요, 여러분.
기가 막히네 얘.
분한테는.
김시원해요님 별풍선 만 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야, 시원아! 아니, 시원아! 아니, 무슨 일이야! 야! 야! 야, 미쳤다, 야! 아니, 이렇게 만두 개 줄 사이는 아닌데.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야, 람스야! 야, 람스야! 나도 깔아봐.
충전하고 있었어요. 예.
와, 저 짠돌이가, 와!
가린투크 님 별풍.
아, 기... 와, 뭐야!
레드는 비제이 태양님 별풍선 만 개 감사합니다.
박대세 씨!
야. 박가린 생일 축하해 사랑해.
박대세 씨! 역시 박대세 씨! 내 동생 중마고 박대세 씨.
김민호님 별풍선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
와! 야! 뭐야! 야, 김인호 미쳤나봐! 야! 야! 인호야! 무슨 일이야? 야, 너도 나 충격 먹었다. 아니, 이런 친구였다고? 노가리님이다, 노가리. 노가리, 노가리, 노가리.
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가을 씨, 박가을 씨, 무슨 일이에요?
어, 예. 인가요?
면상풍이 또 국룰이죠, 알죠?
얘기해줄게.
가을 별풍선 이만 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와, 뭐야! 면성부 이방에 무슨 일이야! 아니야.
이거는 이제 편지, 편지 썼어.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편지, 편지! 어머, 무슨 일이야. 가린이 언니에게. 언니 안녕. 나 가을이야. 오늘 십이 주년 방송 너무너무 축하해. 언니가 구 주년 때였나 팔 주년 때였나부터 우리가 친하게 지내던 것 같은데 몇 년째 언니 기념일을 챙겨주게 되어서 너무 기쁘다. 내가 그때 그랬지? 언니 방송 접을 때까지 기념일 챙겨주고 싶다고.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난 너무 행복하고 좋아.
언니 정말 십이 주년 방송 엄청 걱정했을 텐데 이번 십이 주년 방송에 언니가 가장 행복하고 예뻤으면 좋겠어. 그리고 언니는 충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십이 년 동안 문제없이 방송할 수 있었던 거야. 우리가 올해 정말 많은 구설이 있었지만 함께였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 항상 늘 내 곁에서 언니이자 친구이자 엄마처럼 함께해줘서 고마워 우리 언니. 앞으로 몇 주년이 되던 항상 옆에 놔도 소나무처럼 언니 곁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항상 철부지 동생 이해해줘서 고맙고 정말 많이 다투기도 하지만 그 싸움 속에, 싸움 속에서 서로를 더 이해해가고 더 친해지게 된 거니까 우리 앞으로도 이 우정을 잘 지켜내자. 내 인생의 멘토가 되어줘 너무 고맙고 내가 가장 힘든 시절부터 정말 행복한 순간까지 정말 많이 생각나는데 언니 덕분에 내가 많이 성장하고 우리 집도 일으켜낼 힘이 생겼던 것 같아. 정말 다시 한번 고마워요. 우리 언니 십이 주년 정말 축하해. 이쁜 우리 언니 오늘은 정말 행복해. 우리 집도 일으켜낼 힘이 생겨서 울컥했네요. 일으켰잖아요. 아니, 지편이 지가 왜 울죠? 니 십이 주년 같잖아. <laughs> 왜? 어?
축하드려요. 정말 어렵게 살았거든요. 진짜 이십 대 초반 때, 후반 때까지. 근데 너도 할 수 있다. 너도 탑을 찍을 수 있다 하면서 막 항상 응원 많이 해주고 방법도 많이 알려주고. 진짜 엔터는 절대 아니에요.
아, 진짜 엔드는 별풍, 별풍선 다 기부할게요, 여러분.
<laughs> 엔터 절대 아니에요. 또 기념일이 되면은 과거를 한번 생각해보게 되잖아.
음.
그래서 구 주년까지만 해도 제가 그때 당시에 택시비도 없었어요, 여러분.
음. 음. 음.
택시비도 없어. 언니가 오만 원씩 주고 내 스스로 성장한 모습?
맞아.
뭐 그래, 너무 고마운 사람이야, 나한테.
저한테 이십만 원짜리 양곱창 사주면서 울었거든요.
억지로 사게 했잖아.
돈돈돈돈돈돈.
아이고!
아이고! 탱글 나이씨!
탱글다. 기모링 기모링.
다이 기머리. 나이가 진짜 오늘 진짜 만개 쏠라 그랬었다, 여러분.
어. 아니, 우리가 진짜 뜯어 말렸어요, 여러분.
어.
근데 언니
다시 모텔에서 지내는데 만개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절대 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다이야 진짜 너무 고맙다 니마. 어. 나 마음은 진짜 만개 받았다. 앙 기모링 기모링.
기모링 기모링. 음, 이따가 또 올 수 있으면 오더, 오, 오거나 할게요.
음, 고마워. 아, 내가 속으로 배불러.
여보세요?
소리베베 하트님 별풍선 천이백십이 개 감사합니다.
오, 베베야, 뭐야? 와, 베베야.
언니 후 일찍 잠들어서 늦었다. 언니 십이 주년 넘 축하해 하트.
야, 베베야, 고마워. 야, 베베야, 너도 이거, 이거 해줄게, 내가. 언니가. 이 BJ 석이거든. 와, 베베까지, 여러분. 어, 베베야, 진짜 고맙다. 몇 개 있다.
김아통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오, 뭐야! 와, 하콩아! <laughs> 진짜 개웃기네, 씨.
몰랐지만 알았어요.
야! 하콩아! 몰랐지만 알았어요. 아이씨, 진짜. 아, 하콩아! 아, 진짜 고마워, 하콩아. 아니, 하콩이까지? 아, 뭐, 아이고.
김바다 님 별풍선 천이백십이 개 감사합니다.
와, 김바다님 뭐야? 아, 비제이분이신가봐. 감사해요. 와, 김바다님 비제이석으로 넣어드릴게요. 안착. 비제이석 안착. 어, 바다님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이런 미친님 별풍선 이백이십삼 개 감사합니다.
아니, 박가을씨, 박가을씨. 이게 무슨 일이야, 박가을씨.
이런 미친님 별풍선 이백이십사
아니, 박가을씨.
해설하시는 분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해설이 아니라 사실 여기 이거 언니 많이 받는다고 저한테 뭐 떨어지는 거 없지만 그래도 뭔가 감사합니다.
삼백 도상 갑시다. 오천 개 줄 거예요.
열심히 할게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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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너무 감사하고 모든 방송하시는 분들도 꼭 기회가 올 거니까 다들 열심히 방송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 밑에 K님 별풍선 팔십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린이프님 별풍선 백이십일 개 감사합니다.
엄마,
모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